이번에 14.4 패치 할 수 있는 덱이 많아져서 나름 괜찮은 패치였던 것 같습니다. 티어 덱까지는 아니더라도 댓글에 달아놓은 모든 덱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며 이번에는 그 중에서도 1등을 자주 하는 덱들에 대해서 덱에 대한 소개 그리고 각각 디테일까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시작하기에 앞서 이 영상에는 정말 1등 포텐이 좋은 덱들만 추렸고 보다보면 선봉사격과 6황금황소가 없는 걸 알 수 있는데 선봉사격은 순방용 느낌이 강해서 그리고 6황금황소는 덱 운영이 어려워서 빠졌습니다. 이렇듯 이 영상의 주된 관점은 쉬우면서도 1등 포텐까지 있는 덱, 그 덱을 위주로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덱은 벡소테크 덱입니다. 패치에서 벡스의 너프가 있었지만 바루스와 모데가 아직 강력해서 현역입니다. 플레이 조건으로는 하이퍼나 홀로그램이 나왔을 때 하는 것이 좋으며 하이퍼 또는 홀로그램 그리고 타락한 몸체가 떴을 때가 가장 좋습니다. 엑소테크 아이템은 다음과 같이 주는 것이 좋으며 조금 더 세세히 뜯어보자면 세주아니의 스킬이 모든 요소로부터 방마저 30% 증가가 달려있기 때문에 방마저 65를 주는 사이버 코일이 정말 어울리고 쉴드를 획득하는 모데카이저 스킬에 쉴드량 15%가 증가하는 타락한 몸체가 정말 어울립니다. 다음으로 유닛 아이템들은 벡스는 블루 총검을 기준으로 나머지는 딜 아이템, 그 중에서도 방파자가 가장 좋으며 세주아니는 마나 관련 탱 아이템, 바루스는 스태틱 무렐, 모데는 크라운 가드가 가장 좋습니다. 플레이 시에는 이상적인 엑소테크템을 가진 바루스와 모데카이저가 다코 2성급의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무리해서 벡스와 세주아니를 찾기보다는 그 둘을 기점으로 풀어가는 것이 좋고 탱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2성인 모데카이저가 1성인 세주아니보다 좋으며 1성인 세주아니더라도 두 번 이상의 궁을 굴릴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지면 탱템을 세주아니한테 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증강 추천입니다. 두 번째로는 거리의 악마. 이 덱은 전체적인 너프를 받았지만 여전히 강한 덱이며 플레이 조건으로는 초반에 거리의 악마를 기반으로 할 수 있을 때 혹은 AP템이 잘 나왔을 때 하시면 좋습니다. 아이템 구성으로는 이 덱은 브랜드가 한 방에 터트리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AP템은 브랜드의 폭딜을 위해 히오진이나 적투 그리고 방파자와 복원이 좋습니다. 나머지 탱템과 공템은 각각 니코와 사미라한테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증강 추천입니다. 세 번째는 4요새 사이퍼 덱으로 사이퍼를 사용한다는 점에서 살짝 까다로운 덱이긴 하지만 완성만 한다면 진짜 1등 포텐이 가장 높은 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덱은 드븐, 제드 2 캐리 체제이며 9레벨 도착 시 가렌과 자크를 넣는 것이 좋습니다. 플레이 조건으로는 초반에 사이퍼가 등장할 시 하는 것이 좋으며 사이퍼 보상 기준을 간략하게 정리하면 2-1에 사이퍼를 올릴 경우 10연패 후 3-7 보상, 2-5에 사이퍼를 올릴 경우 7연패하고 3-7 보상, 혹은 약하게 맞을 수 있다면 4-3까지 가셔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유닛별 아이템은 드레이븐은 인피 필수에 나머지 딜템, 제드는 인피 정손에 나머지 bruiser 아이템, 갈리오는 나머지 방템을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증강 추천입니다.
네 번째는 사이버보스 베이가. 이 덱의 팁으로는 8레벨일 때 사이버보스 3 시너지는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코부코가 뜰 때까지 직스를 넣지 않아주며 8레벨에 코부코가 떴을 시 다 사이버보스를 가장 중점으로 두며 기술광은 잠시 내리는 게 좋습니다. 플레이 조건으로는 신규 고득점 기록이 떴거나 별빛밤이 나와서 빠른 삼성이 되며 연운 아이템이 하나라도 있을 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템은 베이가는 블루 필수에 나머지 딜템, 템은 시바나한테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피들스틱과 비에고가 파쇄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온이나 static에 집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reroll은 6레벨에서 slow reroll을 하며 베이가와 시바나를 삼성을 노립니다. 그리고 추가로 자이라나 세라핀 역시 모아주며 삼성이 찍힐 시 피들스틱 대신 사용하고 삼성이 찍히지 않으면 피들스틱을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증강 추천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축전기 증강은 별로 안 좋으니 안 뜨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모두 건승하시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